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속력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시간차가 발생한 경우입니다. 핵심 1번에서는 총 시간을 배웠다면, 그렇죠? 총 시간에 대해서 배웠다면, 그때는 뭘로 갔죠? 바로 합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총 시간을. 그게 바로 핵심 문제 1번인데요. 여기서 제목을 보시면 뭐라 나와 있습니까? 시간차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시간차. 그렇죠? 시간차가 발생했다는 거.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나와 있는지. 성훈이와 지호가 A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요. B 지점까지 가는데, 동시 A에서 B까지 가는데 동시에 출발했답니다. 성훈이는 시속 12km, 지호는 시속 4km로 갔다. 그럼 성훈이가 약 3배 정도 빠르네요. 얘가 1시간당 시속이라는 것은 1시간당 12km 간다는 겁니다. 그쵸? 시속, 속력을 가르쳐줬고요. 얘는 시속 얼마입니까? 1시간당 얼마 간다? 4km 간답니다. 그쵸? 그럼 1시간에 얘는 12km, 얘는 4km 가는 속력이기 때문에 성훈이가 3배 정도 빠르다 알 수 있겠죠. 성훈이가 더 빠르다까지는 알 수 있으면 됩니다. 당연히 성훈이가 더 빠르기 때문에 지호보다 더 빨리 도착하겠죠. 그러면서 20분 더 먼저 도착했다 그랬어요. 여기 시간입니다. 시간입니다. 근데 여기 분으로 나왔기 때문에 뭘로 바꿔주는 문제다? 시간으로 바꿔줘야 된다. 꼭 기억하시고요. 성훈이하고 지호가 시간차가 얼마라는 거죠? 바로 이 지문에서 먼저 도착했다라는 것은 시간차가 생겼다는 겁니다. 시간차, 그쵸? 성훈이가 누가 더 오래 걸렸습니까? 그죠? 지호가 더 오래 걸렸죠. 그죠? 걸린 시간은 지호가 뭐 한다? 더 큽니다. 성훈이보다. 왜냐하면 성훈이는 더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20분이라는 시간차 식을 세울 때는요, 걸린 시간이 많은 사람한테서, 그쵸? 걸린 시간이 적은 사람의 시간을 빼는 게 뭡니까? 바로 시간차라는 겁니다. 이거 바로 시간차예요. 그쵸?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시죠? 산산이 천천히 좀 이해하시고요. 키포인트 볼게요. 여기서도 시간을 쓸 겁니다.
그 다음에 느린 쪽이 걸린 시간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빠른 쪽이 걸린 시간이 빼주면 되고요. 걸린 시간에 차가 나온다. 이걸 이용해서 푼다는 겁니다. 한번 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시 A에서 B점까지 가는데 간다. 동시에 출발합니다. A에서 B점까지 둘 다 가기 때문에 거리가 뭐한다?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성훈이고요. 여기는 지호입니다. 속력은요, 시속 얼마다? 얘는 시속 12km, 얘는 시속 4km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거리는 서로 안 나와 있습니다. 거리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하라 라고 나왔기 때문에 x로 잡으면 되겠죠. A에서 B 지점으로 둘 다 가기 때문에 얘도 x, 얘도 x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시간이 나오는데요. 얘는 12분의 x가 될 것이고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12, 여기는 4. 그래서 12분의 x 이렇게 될 것이고요. 박스 좀 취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정리하니까 잘 보이죠? 그쵸? 여기는 4분의 x. 보는데 먼저 도착했다. 시간차가 얼마다? 시간차가 얼마다? 바로 20분이다. 20분. 그죠? 20분이래요. 20분. 선생님 이거 시간 바꾸는 방법 가르쳐줬죠? 바로 밑에다가 60분만 넣어주면은 이렇게 시간이 나옵니다. 약분해주면 30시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어느 게 더 큰 숫자입니까? 지호가 늦기 때문에 더 오래 걸려요. 더 오래 걸려. 더 오래 걸립니다. 성훈이는 빨라서요. 한 10분에 간다면 지호는 30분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래 걸려 차라는 것은 뭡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잖아요. 그래서 큰 거 4분의 x 오래 걸리는 거, 속도가 느린 쪽에서 뭐한다? 속도가 빠른 쪽을 빼줍니다. 빼기 속도가 빠른 쪽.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서도 시간차를 가르쳐줬기 때문에 시간으로 빼주는 겁니다. 속도가 느린 쪽에 걸리는 시간, 속도가 빠른 쪽에 걸리는 시간을 빼주시면 속도차 3분의 1 시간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던 겁니다. 최종배수 12 곱하면 되겠고요. 곱해주니까 3x, 곱해주니까 x, 곱해주니까 4. 계산해주니까 2x는 4. 2로 나눠주겠습니다. x는 얼마다? 2. 그래서 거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거리가 얼마라고요? 2고요. 단위는 당연히 시속 2km에 따르니까 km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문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동시에 출발한다. A에서 B까지 갔습니다. 성훈이하고 지호 모두 똑같은 거리 A에서 B까지. 그래서 A에서 B까지 거리를 우리는 X로 잡겠고요. 성훈이는 12km 시속 1시간에 12km 갑니다. 지호는 1시간에 4km 가요. 3배 정도 빠르다 그랬죠? 성훈이가 더 빠릅니다. 따라서 성훈이가 걸리는 시간이 더 작겠죠. 근데 20분 차이가 난대요. 따라서 많이 걸리는 사람이 20분 더 있다는 거야. 그렇죠? 20분 먼저 도착했다. 그럼 식을 이렇게 세워도 됩니다. 성훈이는 지호보다 20분 먼저 도착했다. 그러면 지호는 20분 더 걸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성훈이는 12분의 x고요. 그 다음에 뭐 한다? 지호는 20분이 더 걸렸어요. 성훈이보다 20분이 더 걸렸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성훈이 먼저 도착했다니까 그 다음 20분을 더하면 뭐가 된다? 지호가 된다. 근데 애들이 다 시간이기 때문에 얘를 20분을 쓸 게 아니라 3분의 1로 써야 되겠죠. 그죠? 3분의 1 시간. 그래서 식을 이렇게 접근해도 되겠네요. 그죠? 성훈이보다 지호는 성훈이보다 얼마? 20분, 3분의 1 시간을 더 걸렸다. 그래서 12분의 x 더하기 3분의 1은 4분의 x에서 풀면은 지금 얘랑 똑같은 식이기 때문에 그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얘만 넘어가면은 똑같은 식이 됩니다. 이항만 시켜주면은 이해가 되시죠?